없어야겠죠. 근데 이제 이게 사실 나라와 시대를 좀 떠나서 뭐 이게 지금 뭐 일본이 사실 배경이고 일본 전쟁 상황인 뭐 사십 년대 얘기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도 사실 굉장히 전쟁 아닌 전쟁을 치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일상생활에 찌들어 있고 힘들고 지쳐서 사실 그렇게 하루 일과 중에 웃을 수 있는 일들이 별로 없는 게 사실인 것 같고, 어, 그래서 좀 더 웃음에 대한 중요성을 좀, 음, 한번 느껴보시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아, 웃음이라는 게 과연 삶에 굉장한 큰 활력소와 버팀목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연을 보시고 아, 정말 웃음이라는 게 정말 얼마나 소중한지, 물만큼 소중한, 어? 웃음이라는 거, 그런 것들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, 그래서 항상 우리가 웃을 일이 별로 없어도, 어, 그냥 웃을 일을 좀 만들거나 아니면 웃을 일을 찾아서, 어, 하루하루를 살아가면 좀 더 살만한 그런 사회와 세상이 되지 않겠느냐, 뭐 그런 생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혹시 또 기자님들 질문?